아이 김홍배 천황이 말하노라. 이 세상의 권세는 거기에 주어진 자리에서 힘이 발생한 거야. 검찰도 자기가 검찰이라는 그런 어, 권리를 위해서, 법적인 권리에서 행사를 해서 힘을 주는 거야. 아, 그 직의 힘에 의해서 자기 능력과 관계없어. 그런 직위에서 하는 것이 자기들의 모든 탐욕을 거기서 부리니 그 사실을 다 알려주니까 예, 검찰청도 없애버리잖아. 왜? 너무나 불의를 하였기에 그 사회적 기능을 다 못하니까 없어진 거야. 그러니까 어떤 사람인지, 어느 유능한 검찰청장이든지 검찰 조직 다 믿을 것이 없어. 한 인간에 불과한 거야. 별볼이 없어. 그 직에 맡은 당시에 그 힘에 의해서 자기들의 힘을 행사하는 것뿐이야. 그러 스스로 자기의 정의를 위해서, 양심을 위해서, 진리를 위해서 행동해야지만이 이 참된 인생이 되는 겁니다. 참으로 이 사회의 기득권들이 자기 권리를 너무 내세우니까 이 불합리한 사회가 되는 거예요. 이제는 그런 시대는 끝났습니다. 알았죠? 아니, 불법이고 지가 어느 직이 있다고 해서 함부로 해가지고 어? 남들 피해주고 어? 못된 짓을 하면 되겠습니까? 검찰이고 어? 금감이고 어? 어, 은행 지점장이고 자기가 힘이 있을 때 자기 힘이 아니에요. 개인적인 힘이. 그 주어진 법적인 힘에 의해서 권리 행사하는 거예요.
지금 현재 한국 사회에서 불법적인 일을 하면서 음성적으로 아주 사악한 자들이 많아요. 위에 뿐만 아니라 아래층부터, 아니 중국 제품을 해가지고 면가리에서 한국 제품에서 팔아먹는 그런 것들도 아주 못된 것들이에요. 이 자식들이 가만두면 안 됩니다. 자기 돈벌이 위해서 말이야. 어? 아주 나쁜 짓이에요. 그런 것은. 이 김홍배 천황이 명하합니다. 이 작은 것이라도 함부로 하면 안 되고, 자기가 높고 힘센 지위에 있다고 해서 불법을 하고 자기들 욕심에서 자기들만의 세상을 위해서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 사회는 새롭게 바꿔줘야 합니다. 사랑, 순수, 자유를 새 근본으로 하는 우리 진리의 세상으로 가야 합니다. 모두를 깨우쳐 위대한 한민족의 영광을 나타내야 합니다. 지금 우리 한민족이 나가는 것은 아주 잘하고 있어요. 미국도 잘못됐어요. 자기들의 옛날 과거 방식으로 어? 남의 것을 뺏어가지고 자기 것으로 만든 탐욕적인 그런 자세는 틀렸습니다. 홍익인간 사상을 해서 과감히 완전한 세상으로 도래합니다. 우리 한민족이 그것을 주도할 겁니다. 막강한 힘으로 김홍배 천황이 명령하노라. 화이팅! 파라다이스 세계 통치위원회 나와 함께한 자들 다 행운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최양근 총재도 미래당 대표이고, 우리 윤경로 제야경면도 아, 아마 사목청자 되겠지만은 아주 잘하고 있어요. 이 천황의 뜻을 잘 받더니 모든 일이 만사형통합니다. 우리 여태까지 경찰들이 수고를 많이 했어요. 검찰 밑에서 아무 힘도 없이 그들의 비리를 다 해줬지요.
이제는 이 검찰, 검찰은 사라지고 경찰이 알아서 하는 시대가 왔어요. 그러면은 경찰은 과거의 검찰처럼 하지 말고 이 진정한 아, 수사와 진실을 밝힌 일을 앞장서야 합니다. 그래야지만이 경찰의 아, 명예와 영원한 추대를 받게 됩니다. 우리 다 같이 올바른 세상, 정의로운 세상, 그리고 파라다이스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서로 노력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